감사하네요. 예, 이제 우리 사순절 어, 다섯 번째 주일을 맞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이면 어, 종려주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고난주일입니다. 어, 이제 사순절 이제 사십 일, 주일을 뺀 사십 일의 어, 그 기간을 우리가 잘 지나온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 그 은혜를 깨닫고 또 주님께서 열어주신 생명의 길로 담대하게 나가는 어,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저는 성서일과 구약 본문을 이제 오랜만에 준비를 했고요. 어, 예레미야 삼십일 장 말씀을 함께 아, 나누려고 하는데, 제가 설교 제목이 어, The days are coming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라는 뜻이겠죠. 어, 제가 이제 설교 제목을 가급적이면 성경 본문 안에서 어, 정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음, 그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성경, 성경 본문이 담고 있는 메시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구절이 어디일까 이렇게 찾다가 우리말 성경에서는 그 느낌을 잘 살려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영어 성경 중에 엔아이브이 성경을 참고해서 말씀을 정해봤습니다. 어, 아무쪼록 말씀의 은총이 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에게 계약이라는 말은 그리 낯선 단어가 아닙니다. 어, 저도 며칠 동안 어, 계약이라는 문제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하긴 했는데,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 계약을 맺는 일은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어, 개인 간에 혹은 어, 단체 간에 법률적인 효과를 얻기 위해서 어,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계약에는 쌍방이 어떤 어, 조건을 걸고 그 합의에 이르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고, 계약서는 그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계약 당사자는 체결된 어, 계약에 따라서 제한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어, 계약을 체결했다면 서로가 그 계약 조건을 지켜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계약이 파기될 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불이익까지도 감수해야 될 것입니다. 어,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는 계약이 존재했을까요? 네, 이스라엘 사회에도 계약이 존재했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흔한 풍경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도 계약이 존재했다는 사실입니다. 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계약을 표현하는 영어 단어가 바로 커버넌트입니다.
어, 구약 성서의 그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사이에 체결되었던 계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어, 우리 신학에서는 시내산 계약이라고 부르는데, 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탈출한 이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바로 이 시내산 계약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시작했죠. 자, 그런데 시내산 계약이 보여주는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이 계약이 여러 신을 믿고 인정하는 다신교적인 상황에서 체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어, 사실 이 시내산 계약이 체결되기 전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어, 카렌 암스트롱이라고 하는 분의 어, 그 신의 역사라고 하는 책에 보면 어, 이러한 내용을 아주 흥미롭게 어, 서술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 애굽을 탈출하는 과정에서 비로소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근데 그들이 만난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주셨고 또 홍해라고 하는 큰 어려움을 건너게 해주셨으니까 구원의 하나님을 체험한 것이죠. 그렇게 구원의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다가 이제 시내산 계약을 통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신 저 신을 믿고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다신교적인 상황 속에서 모든 다른 신을 거부하고 오로지 하나님만 믿겠다고 하나님만 경배하겠다고 하는 시내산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도 그 언약을 준수했을 때 당신이 주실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죠. 그게 바로 시내산 계약입니다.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시내산 계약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 시내산 계약의 파기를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거스를 때가 많았습니다. 불순종의 범죄가 끊이지 않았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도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벨론 포로 생활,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한 것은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의 결정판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 본문은 시내산 계약의 당사자였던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완전히 멸망한 이후에 주어진 말씀입니다. 물론 시내산 계약 당시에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나누어지기 전이었죠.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이스라엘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먼저 멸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 남쪽 유다가 이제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하면서, 어, 이스라엘 민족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절망밖에 없었죠. 어, 그 당시 바벨론 제국의 힘이 워낙 강고했기 때문에 포로 생활을 벗어나기는 어려워 보였습니다. 희망은커녕 모든 것을 체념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삼십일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여기서 언약은 히브리어로 베리트라고 하는데 이 베리트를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 커버넌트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언약이라고 하는 말은 말로 하는 약속이란 뜻이잖아요. 문자적으로 따지면. 그래서 어, 언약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 오히려 계약이라는 말이 더 가깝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을 보니까 어, 그 원뜻을 잘 살려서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앞으로 내가 이스라엘과 유다의 가문과 새 계약을 맺을 날이 온다. 나 야훼가 분명히 일러둔다. 이렇게 공동번역은 번역했습니다. 계약의 상대는 그 옛날 시내산 계약 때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 곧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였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 계약이 어떤 계약이라고 말씀합니까? 성경은 새로운 계약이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말씀하잖아요. 여기서 새로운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시내산에서 맺었던 계약과는 확연하게 다르다는 의미입니다. 내용도 다를 것이고 방식도 다르다는 겁니다. 삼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실 시내산 계약은 서로가 의무를 부담하고 그 의무를 이행하는 조건으로 유지되는 쌍무 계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쌍무 계약이라는 말이 조금 어려운 말일 수는 있지만 오늘날 대부분의 계약은 그런 쌍무 계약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의무를 지는 거예요. 그 의무를 준행하고 이행할 때만 그 계약이 이어지는 겁니다. 쌍방간의 계약이에요. 말하자면 이스라엘은 율법의 요구에 따라서 다른 신을 찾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야 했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야 했어요. 그런데 이 계약이 깨졌어요. 어떻게 깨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다른 신을 찾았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다른 신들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반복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수없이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들을 보내서 돌아오라, 회개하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지만 그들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시내산 계약의 파기를 공식적으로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레미야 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새로운 계약을 말씀하십니다. 사실 어, 구약성서에서 이 새로운 계약을 말씀하는 장면은 오늘 본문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새 언약을 말씀하는 장면이 유일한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새로운 계약은 시내산 계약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삼십삼 절 말씀이 그 특징을 설명해주고 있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현대인의 성경을 보니까 어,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맺을 새로운 계약은 이렇다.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새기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어떻습니까? 먼저 계약의 방식이 확 바뀌었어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과거에는 서로가 의무를 부담하는 쌍무계약이었다면 이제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의무가 있는 편무계약으로 바뀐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체결되었던 계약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했어요. 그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곧 돌판에 새겨진 율법입니다. 율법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요구사항이었고 이스라엘의 의무였어요. 물론 율법이 구원의 조건으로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어쨌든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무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계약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사람들의 마음판에 새겨줄 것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율법을 지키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마음에서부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온전하게 순종하기 어렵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의 실패는 마음의 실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씀하죠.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그 마음의 실패가 계약을 파기하는 것까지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부패한 마음을 아시고 새로운 계약을 약속하셨던 겁니다. 시내산 계약에서처럼 돌판에 새겨진 율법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께서 친히 그 율법을 사람들의 마음판에 새겨주시겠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불법을 행한 이스라엘이고 불순종한 이스라엘이지만 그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먼저 그들과 관계 회복을 이루시겠다는 약속. 그것이 바로 새로운 계약, 새 언약입니다. 이제 삼십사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삼십사 절은 새 언약이 가져올 결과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면 이제 여호와를 알라 이렇게 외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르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도록 마음 자체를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이 먼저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행하심으로 누구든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말씀은 종말론적인 비전입니다. 완전한 구원의 때가 되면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특별히 그때에는 죄의 문제까지 완전히 해결된다는 말씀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해결해야 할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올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해결해야 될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입니까? 죄의 문제 아닙니까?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 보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 죄를 우리가 용서받지 않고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나 새로운 계약이 체결되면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않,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모든 이스라엘은 마음에 새겨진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 뿐만 아니라 죄사함까지 받게 된다는 약속입니다. 이 새 언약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신약 성서의 말씀은 이 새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성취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유월절 만찬을 나누시면서 당신의 피가 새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어쨌든 새로운 계약, 곧 새 언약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전혀 볼 수 없었던 놀라운 구원의 약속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절망적인 인간의 모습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마음의 변화를 주도하지 못하는 우리 인간의 실패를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여기에는 그 부패한 마음을 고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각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넣어서 인간의 절망을 뛰어넘게 하시는 파격적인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놀라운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새 마음을 가진 완전히 새로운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처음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희망을 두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현존하는 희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새로운 계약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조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했죠. 영접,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행위가 바로 우리 안에서 새 언약을 성취하는 길인 겁니다. 그러나 새 언약의 성취가 결코 구원의 완성은 아닙니다. 우리는 모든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해방되는 종말의 날, 즉 구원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까지 그 성취와 완성의 긴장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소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이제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새 언약은 율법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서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연약하고 부패하기 때문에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를 정죄하고 죽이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새겨진 율법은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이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이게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 영어 성경에 나온 건데 The days are coming. 그날은 우리에게 오고 있어요. 온 것이 아니라 오고 있어요. 새 언약의 은혜로 의인으로 살아가지만 동시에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죄인인 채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에 성취와 완성 사이에 긴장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소명은 하나님이 이루실 완전한 구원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물론 신실한 삶을 방해하는 내적 갈등이 있고 외적인 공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삶을 다스리도록 간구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일에 우리가 더욱 열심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이 결코 변경되거나 취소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삼십오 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의 창조주이심을 상기시키고 나아가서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움직여 나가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삼십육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이 법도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을 버리시겠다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삼십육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이 정해진 질서가 내 앞에서 사라지지 않는 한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언제까지나 한 민족으로 남아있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피조세계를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법도가 사라진다면 이스라엘 자손도 하나님 앞에서 끊어지겠지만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사라지지 않는 한 이스라엘 자손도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창조 질서가 사라질 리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그분의 질서 또한 엄연히 존재하는 것 아닙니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결코 버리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삼십칠 절은 이 약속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나님을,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 누가 하늘을 측량할 수 있습니까? 누가 땅의 기초를 측량할 수 있습니까? 사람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우상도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것을 지으신 하나님만이 그 질서를 아시고 그것을 측량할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 엄연한 사실을 전제하면서 결코 내가 너희들을 버리지 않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께 돌아섰던 민족입니다. 물론 그로 인해서 어려움과 괴로움을 겪었습니다. 나라를 잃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어야 했고 바벨론 포로 생활까지 견뎌내야 했습니다. 희망을 찾을 수 없는 극한의 상황까지 그들은 갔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고 징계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한 번도 그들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마음에 두셨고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새 언약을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새 언약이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침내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새 언약의 약속이 완성되는 그날을 위해서 오늘을 사는 거예요. 그날을 위해서 오늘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습니다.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불에 탄 것처럼 황폐해졌던 예루살렘도 재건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가렙과 고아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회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이 살리신 거룩한 곳은 그 누구도 다시는 무너뜨릴 수 없다고 못을 박듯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놀라운 약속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개인이든지 공동체든지 우리가 새 언약의 백성이라면, 새 언약의 공동체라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다만 새 언약의 당사자라는 사실에 도취되지는 마십시오. 그것을 기뻐하시고 감사하시되 성취와 완성 사이의 긴장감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그렇게 만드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결단과 고백을 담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변해도, 믿음이 흔들리고 사람들이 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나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늘을 살겠습니다. 이런 기도로, 이런 결단으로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세상 흔들리고.